못배운티 팍팍 내는 사람의 행동 네 가지. 이 네 가지만 조심하면 절대 못배운 티 난다는 소리 들을 일 없습니다. 첫째, 도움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긴다. 세상에 당연한 건 없습니다. 고마움을 잊지 않고 작은 배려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가지세요. 둘째, 입이 가볍다. 남의 비밀을 가볍게 여기면 결국 신뢰를 잃게 됩니다. 누군가의 이야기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가 곧 당신의 품격입니다. 셋째, 험담으로 관심을 끌려고 한다. 남을 깎아내린다고 내가 더 빛나는 게 아닙니다. 진짜 품격 있는 사람은 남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. 넷째, 자신만 정답이라 생각하며 시기와 질투를 한다. 세상엔 다양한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. 나만 옳다고 고집하는 순간 배움의 문이 닫히게 됩니다.